방구석에 쪼그려 앉아있는 한 소녀. 현재 소녀의 상태는 학교 가기를 거부하고 방구석에 틀어박혀 있었죠. 혼자 있는 방에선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기에 소녀는 노트북을 통해 인터넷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소녀는 늦은 시간이 된 것을 깨닫고 목욕을 하러 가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졸음이 몰려와 잠에 빠지고 말았죠. 잠들었던 소녀가 눈을 뜨자 어째선지 입은 기억이 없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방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는 위험한 소리가 들려왔고 소녀는 겁을 먹은 채 몸을 숨길 수 있는 옷장으로 들어갔죠. 그러자 피 묻은 칼을 들고 있는 새빨간 괴물이 나타났고 소녀를 찾기라도 하듯 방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죠. 다행히 소녀를 발견하지 못한 괴물은 방 밖으로 사라졌고 안심하던 소녀는 자신의 침대에서 눈을 뜨게 되었죠. 잠에서 깬 소녀에겐 방금 있던 일이 잘 떠오르지 않았는데요. 그때 또다시 문에서 소리가 들려와 깜짝 놀라는 소녀. 다행히도 아침을 두고 갈 테니 꼭 먹으라는 부모님이었고 안심한 소녀는 악몽 때문에 땀에 젖은 몸을 씻기로 했죠. 그렇게 목욕을 마친 소녀는 또다시 인터넷으로 시간을 보냈고 TV에서 흘러나오는 아로마 향초의 광고를 보았는데요. 그러자 엄마가 사주었던 향초를 떠올린 소녀는 악몽을 꾸지 않길 바라며 향초를 피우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소녀의 바람과 달리 또다시 악몽에서 눈을 떴고 이번엔 악취를 뿜어내는 이상한 괴물이 있었습니다. 설상가상 저번에 보았던 괴물이 또다시 문을 열려 하고 있었죠. 만약 소녀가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한다면 소녀는 괴물의 칼에 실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도 있었죠. 소녀는 테이블 위에 있던 아로마 향초를 사용해 괴물이 내뿜던 악취를 지우고 벽장에 조심스럽게 자신의 몸을 숨겼죠. 그러자 피 묻은 칼을 들고 있는 빨간 괴물이 나타났고 소녀를 찾기 시작했죠.
하지만 아로마의 향기 때문에 소녀를 발견하지 못했고 방 밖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악몽에서 깨어난 소녀였지만 계속된 악몽 때문인지 속이 좋지 않은 소녀였죠. 속을 개워낸 소녀는 부모님이 준비한 아침도 거른 채 인터넷으로 시간을 보냈고 몸이 안 좋아 일찍 쉬기로 했죠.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악몽 속에서 눈을 떴는데요. 그런데 소녀의 방이 난장판이 된 상태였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뜯어먹기라도 한 듯 가구들이 부서져 있는 상태였죠. 만약 소녀가 잘못된 곳에 몸을 숨긴다면 소녀는 괴물에게 먹혀 온몸이 녹아 사라질 수도 있었죠. 소녀가 테이블 아래에 몸을 숨기자 날카로운 이빨과 커다란 입을 가진 새빨간 괴물이 나타났고 방에 있던 가구들을 하나씩 먹어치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소녀가 숨어있던 테이블 앞으로 다가왔고 다행히 소녀가 남겨놓은 아침밥이었던 것을 먹은 괴물은 벽장을 통해 사라졌죠. 그렇게 악몽에서 깨어나자 소녀의 부모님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하지만 소녀는 악몽에 관한 것을 말하지 않았고 더 이상 악몽을 꾸지 않을 방법을 찾기로 했죠. 방에 있던 상자에서 알람 시계를 발견한 소녀는 잠을 자지 않는다면 악몽을 꾸지 않을 것이란 생각을 하였고 만약 자신이 잠들어도 중간에 깨기 위해 알람을 맞춰놓았죠. 준비를 마친 소녀는 인터넷을 하며 밤을 새우려 하는데요. 하지만 졸음이 몰려오며 잠이 들고 말았고 눈을 뜬 악몽 속에선 이상한 소리를 내는 괴물이 존재했죠. 만약 소녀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면 괴물의 거대한 칼에 썰려 소녀의 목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었죠. 하지만 소녀는 현실에서 준비했던 알람을 작동시켰고 알람 소리 때문에 소녀를 발견하지 못한 괴물은 벽장 속으로 사라졌죠. 현실에서 눈을 뜬 소녀에게 내일이면 벌써 종업식이라며 가보는 게 어떻겠냐 묻는 부모님이었지만 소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곤 무기력하게 노트북으로 인터넷에 접속했고 머리가 아파와 침대에서 쉬기로 했죠. 이번 악몽엔 벽에 붙어있는 눈알들과 커다란 눈을 갖고 있는 괴물이 있었는데요. 만약 소녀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커다란 괴물에게 발견돼 머리가 터질 수도 있었습니다. 소녀는 자신을 바라보는 듯한 기분 나쁜 괴물에게 입고 있던 옷을 사용해 눈을 가려버렸고 눈을 가려서인지 거대한 괴물은 소녀를 발견하지 못했고 소녀는 괴물에게서 살아남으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이 게임은 일본에서 유행했었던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 이야기의 진행 도중 게임이 끝나버렸는데 게임의 제작자가 여기까지 업데이트를 한 후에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말을 보지 못해 아쉽지만 몰입감이 꽤나 좋았던 게임이었는데요. 대략적으로 소녀의 상황을 유추해보면 소녀는 학교에서 이지메 같은 것을 당했고 그 충격으로 인해 방에 틀어박혀 우울증 같은 것이 온 것으로 보입니다. 악몽에서 나타난 괴물들은 현실에서 자신을 괴롭히던 존재들로 보이는데 게임의 업데이트가 끊겨버려 알 수가 없네요. 완성만 됐다면 참 만족스러울 게임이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까지 핸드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날카로운 나뭇가지와 공기에 독을 품고 있는 숲속 깊은 곳. 이곳엔 마녀라 불리는 어떤 여자가 자신의 연구를 몰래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선 숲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마녀가 잡아간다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 소문의 확인을 위해 마녀의 집에 들어온 한 여자. 여자는 마녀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마녀의 소리가 들려오자 숨을 곳을 찾던 여자는 눈에 들어온 옷장에 몸을 숨겼고 마녀에게 잡히고 말았죠. 그렇게 여자를 죽인 마녀 매그놀리아. 매그놀리아는 여자의 시체를 보며 유용하게 써주겠다 하는데요. 그런데 여자가 갖고 있던 무전기에서 소리가 들려왔고 자신이 죽인 여자가 평범한 여행객이 아니라는 걸 눈치챈 매그놀리아는 들려오는 무전에 인사를 합니다. 그러자 무전은 끊겼고 매그놀리아는 자신의 집에 들어온 다른 불청객들을 찾기로 했죠. 현관 쪽으로 나오자 매그놀리아의 아들인 민트의 목소리가 들려왔는데요. 민트는 자신이 그린 그림을 매그놀리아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민트와 매그놀리아를 그린 귀여운 그림이었죠. 매그놀리아는 냉장고에 붙여둔다는 말과 함께 어서 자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민트는 너무 조용해서 잠이 안 온다며 동화책을 읽어달라고 합니다. 매그놀리아는 민트를 빨리 재우고 불청객들을 처리하기 위해 동화책을 읽어주기로 하였죠. 그렇게 민트에게 아기돼지 삼형제가 집에 쳐들어온 늑대를 먹는 이야기를 해주던 그때 집에서 누군가의 소리가 들려왔고 무서워하는 민트에게 확인하고 올 테니 기다리라 말하곤 나가보았습니다. 그러자 집에 들어온 불청객이 눈에 들어왔고 따라가 봤지만 욕실 안에서 잠궈버린 상태였죠. 매그놀리아는 창고에 있던 예비 열쇠를 찾아서 욕실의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매그놀리아는 불청객인 여자에게 여기서 뭘 하고 있었냐 물어보았지만 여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렇게 불청객인 여자를 죽이고 그녀의 소지품을 확인해보는 매그놀리아. 여자는 탐정 배지와 신문 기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문의 내용은 20년 전 어떤 연구소의 화재 사건에 대한 기사였는데요. 어느 대학의 부설 연구소에서 과실로 인한 화재가 발생해 수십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부상을 입은 커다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피해자들은 연구소에서 정부의 지원을 받는 인공적으로 만든 인간, 즉 호문쿨루스 프로젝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문쿨루스 연구팀의 팀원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매그놀리아가 실종 상태라는 기사였죠. 이런 기사를 본 매그놀리아는 불청객들이 자신을 추적해온 탐정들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이들을 모두 처리하기로 마음먹었죠. 그때 매그놀리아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매그놀리아의 아내는 그녀가 소속되어 있는 연구실에서 수상한 연구를 하고 있다는 소문의 진실을 알고 싶어 했지만 매그놀리아는 자신의 프라이버시라며 존중하고 싶지 않다면 이혼을 하자는 이야기였죠. 그리고 시점이 바뀌어 화재가 발생한 연구소에 있는 매그놀리아. 매그놀리아의 동료들은 연구실에 갇혀 도움을 청했지만 매그놀리아는 이 연구의 끝을 보고 싶다며 증인이 될 동료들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렇게 과거 회상을 마친 매그놀리아는 민트에게 들키지 않게 시체를 발코니에 숨겨놓고 민트가 안전한지 확인하는데요. 안전을 확인한 매그놀리아는 나머지 탐정들을 찾기로 합니다. 자신의 서재에 있던 탐정을 발견한 매그놀리아. 그런데 탐정은 매그놀리아를 알고 있는 눈치였는데요. 탐정의 정체는 매그놀리아의 대학 동기였던 오리온이었습니다. 오리온은 매그놀리아에게 이 숲에 관한 소문을 얘기하며 매그놀리아를 멈추게 하려 하는데요. 하지만 매그놀리아가 오리온의 파트너를 죽였다며 도와줄 사람은 없다고 하자 도부도 죽였냐며 경악합니다. 도부의 이름을 들은 매그놀리아는 놀라는 눈치였지만 도부가 왔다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며 오리온을 죽여버렸죠. 그때 도부와의 첫 만남을 떠올리는 매그놀리아.
도브는 매그놀리아가 발표했던 고대 연금술과 과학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정말 멋지다 말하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회상을 마친 매그놀리아는 도브를 찾기 전 민트에게 먼저 가보았는데요. 그런데 민트가 사라져 있었고 매그놀리아는 깜짝 놀라 집안 곳곳을 뒤지며 사라진 민트를 찾아보았죠. 모든 곳을 뒤진 매그놀리아는 마지막으로 발코니에 가보았고 그때 문이 열리며 도브가 총구를 들이밀었습니다. 매그놀리아는 오랜만에 만난 도브에게 자신의 아들은 어디 있냐고 물어보았죠. 그러자 민트가 발코니에 들어왔고 도브는 아이의 진짜 부모를 죽였냐고 물어본대요. 하지만 매그놀리아는 자신이 민트의 진짜 부모고 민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민트를 낳은 거냐는 도브의 질문에 말 그대로 자신이 만들었다는 매그놀리아. 그리고 민트에게 모자를 벗게 하는데 놀랍게도 민트의 머리엔 새싹 같은 것이 자라있었죠. 그랬습니다. 매그놀리아는 대학 시절부터 호문쿨루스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고 고대 연금술과 과학을 이용해 호문쿨루스를 만드는 방법까지 발표를 했죠. 대학 졸업 후 들어간 연구실에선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며 실제로 호문쿨루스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화재가 발생해 자신의 연구가 세상에 드러날 위기에 처하자 함께 연구하던 동료들을 버리고 이 숲에 숨어들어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여행객들을 재료로 써가며 호문클루스인 민트를 만들어냈죠. 비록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민트였지만 매그놀리아는 민트와 함께 지내며 그에게 모성애를 느끼게 되었고 민트를 진짜 아들로 여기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도브는 변해버린 매그놀리아에게 놀라며 자신과 함께 도시로 돌아가자 제안하는데요. 민트는 진짜 인간이 아니라며 거부하는 매그놀리아에게 이해해줄 사람들이 있다며 설득하는 도브. 하지만 매그놀리아는 감옥에서 썩는 건 자기 취향이 아니라며 민트에게 도브를 엄마라고 생각하라 말하곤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흘러 성장한 민트는 어린 시절 매그놀리아와 함께 지냈던 집으로 잠시 돌아왔고 매그놀리아가 사용하던 지하실로 들어가 보았죠. 그런데 지하실은 신선한 피가 있었고 민트는 매그놀리아와 재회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이 게임은 해외 인디 공포게임으로 깊은 숲속에 살며 마녀라 불리는 매그놀리아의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스토리가 굉장히 독특한데 젊은 시절 호문클루스에 관심을 가진 매그놀리아는 모든 것을 버려가면서까지 연구를 계속했고 마침내 호문클루스인 민트를 만들어냈죠. 그런데 그런 민트와 함께 지내며 냉혈한 이였던 매그놀리아는 모성애를 갖게 되었고 호문클루스인 민트를 진짜 아들로 여기게 되었죠. 결국 민트를 위해 그를 맡기며 헤어졌지만 마지막엔 성장한 민트와 재회하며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아마 모성애란 주제를 말하고 싶었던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핸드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